야, 이백십이 번 할게. 이백십이 번 보자. 잘 봐. 지금 전체 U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있고 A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이야. 그럼 얘는 뭐야? A 교집합 B의 여집합을 얘기하지. 맞아? 그럼 얘는 다른 말로 전체에서 A 교집합 B를 뺀 거잖아. 그랬더니 뭐야? 지금 일, 이, 삼, 오가 나왔다는 거지. 맞죠? 그러면 이거의 의미는 다른 말로 뭐야? 아, A 교집합 B는 원소 사만 갖고 있구나. 이걸 찾는 거지. 그리고 나 나는 B 빼기 A의 여집합 그리고 교집합 A 교집합 A 교집합 B 여집합 하고 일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면 얘는 얘 먼저 잠깐 바꿀게. B 교집합 A로 바뀌지. 네. 빼기가 교집합 되면서 A의 여집합 여집합이지 지금. 그래서 A가 되지. 그리고 얘는 A 교집합, 얘 여집합 들어가면 A 여집합, 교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네. 그리고 나서 분배. 이렇게 분배하면 A 교집합, A 여집합, 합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그러면 얘 자체는 뭐야? 공집합이지. 그럼 남는 건 얘잖아. 그러면 얘를 다시 쓰면 B 교집합 A 요거 쓴 거야. 그리고 교집합 얘는 뭐야? 정확히 A 빼기 B지? 야, 교집 뭐야 이게? 아니 잠깐, 교집합 맞아 가운데? 아, 미안해. 이거 미안 미안. 이거 잘못 썼어 내가. 이게 여기 여집합 이렇게 있어. 미안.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야? B 교집합 A 여집합의 여집합이지 이렇게. 그러면 얘는 B의 여집합 교집 합집합 A 이렇게 돼. 네. 그러면 얘는 여기 뭐야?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요? 그러면 얘가 뭐냐 이거야. 얘 의미는 A, B가 있으면 얘를 의미해. 그치? 근데 얘의 의미는 뭐야? B의 여집합에 A를 합친 거니까 B의 여집합은 얘잖아. 이게 B의 여집합에 A를 더하라는 거잖아. A를 더하면 요거지. 지금. 그 빨간색 이걸 얘기하는 거야 지금.
맞습니까? 거기에 교집합이야. 그럼 교집합이야지, 그게. 결국 A 빼기 B가 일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잖아. 이게 A고 이게 B면 여기엔 사가 있고 여긴 일이 있다 이거야. 네? 그래서 A의 원, 모든 원소는 일하고 사밖에 없으니까 사분의 오가 나오겠네. 네. 그래서 이백십구 번 갑시다. 됐나요? 이백십구 번. 지금 뭐야? 에이엠은 M의 배수야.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거야. 에이이라는 건 어떤 의미야? 이의 배수니까 이, 사, 육, 땡땡땡 이렇게 이의 배수 쫙 쓰면 되는 거야 그냥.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비엔은, 비엔은 n의 약수야. 예를 들어서 비사라는 거는 사의 약수니까 일, 이, 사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네? 그럼 한번 보자. 에이피는 는 에이육과 교집합 에이구 이거일 때 P의 최소값, P의 최소값을 구하래. P의 최소값. 야, 이건 육의 배수, 이건 구의 배수. 그거의 교집합은 뭐야? 열여덟이지. 그러면 얘는 A 십팔의 배수지. 돼? 그러면 얘 의미는 열여덟, 삼십육, 오십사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돼? 그러면 잠깐 A가 이렇게 있어. 이거 의미 얘기해봐. 이거 의미는 A는 B의 부분집합이야. 그러니까 에이피라는 건 십팔의 배수를 갖고 있어야 돼. 여기 안에서 이거 말고는 더 이상 다른 걸 가질 수가 없잖아. 그러면 에이피가 될 수 있는 건 최소는 얼마야? 십팔이 되면 되지. 아니면 또는 삼십육이 돼도 돼. 아니면 오십사를 갖고 있어도 돼. 오십사의 배수. 이해돼? 그 중에서 최소값이니까 열여덟. 됐나요, 여기까지? 네. 생뚱맞게 여기에서 에이 십이 말이 안 되지. 이건 십이의 배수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 이 P는 이 P도 뭐야? 십팔의 배수가 돼야지. 네. 그래서 지금 P는 얼마? 열여덟이 나온 거야. 다음 P, 비큐는 비십이, 비팔 이렇게. 그리고 Q의 최대값이야. 최대, 최대값. 이거는 십이의 약수지. 이거는 열여덟의 약수지. 십이하고 십팔이 약수야. 공통 약수는 뭘까?
십이의 약수와 십팔의 약수의 교집합 뭐 있을까? 몰라? 잘 봐. 이, 그러니까 육하고 구의 뭐야? 교집합이잖아. 그래서 이거에 뭘 구한 거야? 최소 공배수를 구했지. 그러면 십이하고 십팔의 교집합을 구하래. 뭘 구해야 될 거야? 최대 공약수. 왜? 야, 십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있을 거고, 십팔의 배수는 일, 이, 삼, 육, 구, 십, 십팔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 중에서 교집합은 일, 이, 삼, 육 이거잖아. 그게 육의 약수지. 그래서 얘는 뭐야? 비육이야. 그러면 Q도 뭐야? 육의 약수를 갖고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건 육이 될 수 있지. 제일 큰 건. 다음에 뭐 삼도 될 수 있고 이도 될 수 있고 일도 될 수 있겠지. 그 중에서 최대값이야. 그래서 최대값 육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둘이 합치니까 이십사 나오겠네. 다음 이백이십사 번. 이백이십사 번 보면 A는, A는 지금 뭐야? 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십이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사, x 더하기 삼은 영보다 크다니까 크, 크, 크고 또는 뭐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b는 지금 몰라. b는 x제곱 플러스 ax 빼기 b는 영보다 작다 이거야. 그냥. 네? 한번 야, a랑 b랑 합했더니 r이 나왔대. r이란 건 실수 전체가 됐다 이거야 지금. 그러면 a는, a는 지금 마이너스 삼 이렇게 여기랑 이렇게 있잖아. 맞아? 그럼 b라는 건 뭐뭐 사이지. 근데 이게 얘랑 a랑 b랑 합했을 때 전체가 나오는데 지금 여기 뻥 뚫리면 안 되잖아. 그러면 얘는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합집합은 전체잖아. 맞습니까? 여기까지?
저 B의 등호
어디 어디?
B의 그 X제곱.
어, B의 등호. 어, 여기 등호 들어가 있다. 여기 등호. 그래서 여기는 뭐야? 색깔 칠해야 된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야지만 전체는 이 전체가 되는 거지. 그리고 A 교집합 B를 했는데 결국 얘는 뭐가 돼? 사 엑스에서 이렇게.
그러면 교집합은 이 부분에 교집합이 없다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 얘는 얘가 교집합이 됐다는 거지. 그럼 육이 얼마 돼야 돼? 육이 돼야지. 맞나요? 그러면 여기 있는 수는 뭐가 돼야 돼? 이렇게 있으면 안 되니까 얘는 어디 있어야 돼? 여기에 있어, 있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여기 뚫려 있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얘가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돼. 결국 얘는 삼을 포함하고 있어야 돼. 왜? 얘는 삼이 없, 마이너스 삼이 없잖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을 갖고 있어야지. 그래서 이거의 범위는, 이거의 범위는 어떻게 돼야 돼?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육보다 작거나 같다가 돼야지. 그러면 이 의미는 x 더하기 삼, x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잖아. 그럼 얘하고 얘가 같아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열여덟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이고 b는 열여덟이 돼야지. 그래서 둘이 더하니까 십오. 네, 다음 이백삼십오 번 봅시다. 네. 시험에 이런 것도 한 번씩 나온다. 근데 이건 기본 형태라고 생각하면 돼. 이백삼십오 번. 이백삼십오 번 보면 전체는 일부터 팔까지 있어. 그리고 A하고 B는 부분집합이야. 그리고 엔에이가 K. 아, 원소의 개수가 K개 있구나. 그리고 교집합은 K 마이너스 삼. 그러면 먼저 이거를 봤을 때 어떤 의미야? 이게 A고 B면 어? 이게 K 마이너스 삼 개 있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 순수 A는 얼마 있어야 돼? 얼마 있어야 돼? 삼이 있어야지. 왜? A의 총 개수는 K개잖아. 그러면 얘랑 얘랑 하면 K개 나오잖아. 네? 그러면 이 두 개만 봐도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야지. 다음. 그러면 결국 M, 이거일 때 엠비의 최대값 그리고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네. 됐지. 그리고 나서 지금 <clears throat> 개수의 최대값이잖아. 네? 그럼 한번 보자. 야, 우리가 원래 합, 전체 합집합은 엔에이 더하기 엔비 그리고 빼기 엔에이 교집합 B지. 맞죠? 근데 얘가 지금 얼마야? K개고 여기가 K 마이너스 삼 개잖아. 이렇게.
그리고 얘를 모르니까 이거의 최대값 m이라고 하자. 대문자. 네? 그러면 결국 얘 계산하니까 계산하니까 삼 플러스 m이지. 그러면 이게 최대가 된다. 이게 최대라는 거는 어? 얘가 최대가 나와야지. 합집합이 최대가 나올 수 있는 건 몇 개야? 여덟 개. 네? 그러면 이거의 최대 m은 얼마 돼야 돼? 오가 돼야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여덟 개보다 그 밑으로는 갈 수는 없잖아. 돼? 그리고 최소값은 뭐야? 엠 육이야. 육이라는 건 뭐야? K가 육일 때 묻는 거야. 오케이? 지금 뭐야? 엠케이니까 지금 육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엠케이가 육이니까 이게 얼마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다시 이거, 야, 이거는 그러면 육이 되고 육이 삼이 되고 이게 엠 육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삼 플러스 엠 육 이렇게 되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근데 여기에서 뭘 구하는 거야? 얘네 얼마야? 지금 얘를 최소값을 구하래. 최소값. 최소값. 잠깐만. 아우씨. 엠 육 맞지? 육. 최소값을 구하래. 잠깐만. 어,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만 쓰자 그냥. 오케이? 근데 얘가 이거 엠 육일 때 최소값이야. 그럼 최소값은 얼마일까? 최소값은 이 그림 봤을 때 최소값. 그러면 얘가 영이라고 할 수 있어? 안 되지. 왜? 야, 봐. 엠 육일 때 여기 삼, 삼이지. 그러면 여기에 최소값이 이, 요 부분이 있으면 돼, 안 돼? 그럼 요 부분이 영이면 되는 거 아니야? 돼? 이게 영이면 되잖아, 여기가. 그러면 B, 이 B의 전체 최소값은 몇 개? 세 개 되겠지. 그래서 이게 최소값 얼마? 세 개 된 거야. 이해하셨나요? 야, 여기에서 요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돼? 숫자가 커지잖아. 근데 삼이라는 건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잖아. 최소 세 개부터는 시작해야 되니까. 그러면 딱 세 개일 때가 최소지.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답은 팔 나오겠네. 다음 이백삼십구.
이백삼십구 번 보면 잠깐만. 어, 전체가 사십, A가 열여섯, 엔비가 이십, 엔씨가 이십이. 세 문제를 모두 맞췄다? 그러면 교집합이지 다. 그러면 얼마? 삼. 그 중에서 두 문제만 맞힌 학생 수를 구하라. 두 문제. 그러면 우리가 세 개짜리는 공식 뭐 나와? 이게 나와야 된다고. 얘는 엔에이, 엔비, 엔씨 그리고 빼기 한꺼번에 할게. 엔에이 교집합 B, 엔비 교집합 C, C 교집합 A. 이걸 빼주고 더해줘야지. 아, 교집합, 교집합 C 이걸 더해주면 되지. 여기까지 됐나? 그리고 문제에서 뭐야? 어, 그 이십 한 문제도 못 맞힌 학생이 없다 이거야. 한 문제도 못 맞힌 학생이 없다는 말 뜻은 뭐냐면 결국 이 전체 합집합은 얼마라는 거야? 사십 명이 돼야 된다 이거야. 네? 아예 못 맞힌 학생이 없다고 했으니까 적어도 하나는 다 맞췄다는 거잖아. 그러면 합집합은 사십 명이 돼야지. 네? 그리고 얘가 얼마야? 십육, 얘가 이십, 그 다음에 이십이, 얘 삼이야. 그러면 얘 계산하니까 얼마냐? 해봐. 에이씨, 해봐. 삼십, 삼십육이고 이십이. 그럼 얼마냐? 오십팔에서 더하기 삼 있으니까 육십일이잖아. 근데 얘는 사십이니까 이 값이 얼마 돼야 돼? 이십일 명이 돼야지. 네? 여기까지 됐나? 지금 이거 다 합친 게 교집합 다 합친 게 이십일이야. 근데 뭘 구하는 거야, 그림을? 이 두 문제만 맞힌 학생은 이 얘네들이 얼마냐 묻는 거야 지금. 맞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얘를 A, B, C, D라고 하자. 네? 야, 그러면 A 교집합 B는 뭐야? 이게 A, B, C라면 A 교집합 B는 A 더하기 B야. 그럼 B 교집합 C는 뭐야? C 더하기 D고 얘는 B 더하기 D지. 이렇게. 그게 얼마라는 거야? 이십일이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뭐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삼 D는 이십일이라는 거지.
그 중에서 나는 에이비씨가 얼마냐 묻는 거잖아. 근데 D는 뭐야? 교집합이지. 이 부분이 뭐야? 얘잖아. 그게 삼이니까 여기 얼마? 더하기 구잖아. 그러면 얘 얼마 돼야 돼? 열두 명이 돼야지. 그래서 총 열두 명 된다. 응?